봄동은 겨울에 파종해서 봄에 수확하는 배추인데 일반 배추는 잎이 위로 자라지만 봄동은 옆으로 퍼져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봄동의 주요 생산 지역은 전남 진도, 해남, 완도, 경북 칠곡으로 2, 3, 4월이 제철인 채소입니다. 추운 겨울을 이기며 자란 봄동은 베타카로틴과 각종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풍부한 베타카로틴과 칼륨 성분은 혈관 내 유해한 노폐물과 나트륨을 외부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런 작용들은 혈액순환을 개선해 동맥경화나 심근경색 등 혈관질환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혈액순환 개선에 좋은 봄동을 더욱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과 봄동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봄동 효능 살리는 방법. 봄동 겉절이를 만들어 먹을 때 양파와 들기름을 넣고 무치는 겉절이입니다. 양파에는 플라보노이드 항산화 물질인 퀘르세틴이 풍부해 동맥과 정맥을 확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봄동으로 깨끗해진 혈관을 양파가 넓혀주어 혈액순환이 더욱 잘 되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봄동의 차가운 성질을 따뜻한 성질의 양파가 보완해주어 체내에서 더욱 조화가 잘 이루어집니다. 봄동의 베타카로틴과 양파의 퀘르세틴은 모두 지용성 성분으로 그냥 먹을 경우 흡수율이 10%도 채 되지 않습니다. 이때 들기름을 첨가해서 같이 먹는다면 지용성 성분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들기름의 풍부한 오메가3 역시 혈관벽에 붙은 콜레스테롤 제거와 혈전 방지에 뛰어난 효능이 있습니다. 봄동과 양파, 들기름을 함께 먹는다면 맛은 물론 혈액순환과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봄동의 효능. 첫 번째, 혈액순환. 봄동에는 베타카로틴, 칼륨 성분이 풍부하여 혈관에 쌓여있는 노폐물과 체내 나트륨을 외부에 배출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혈관 노폐물을 배출하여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게 되면 동맥경화와 같은 혈관질환을 개선하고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변비 예방. 봄동에는 식이섬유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봄동을 섭취해주면 장의 연동운동을 촉진해주어 장 건강 향상에 효과가 있으며 장 운동이 활발해지는 경우 배변이 원활해지며 숙변 제거에도 효과가 있어서 변비 예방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눈 건강 개선. 봄동에는 눈 건강에 좋은 비타민 A로 전환되는 베타카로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으며 비타민 A는 눈에 필요한 영양소로 눈의 혈액순환을 도와주어 피로를 풀어주고 안구 건조증 개선 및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면역력 향상. 봄동에는 비타민 C뿐만 아니라 필수 아미노산 성분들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봄동을 섭취해주면 체내 면역력을 향상시켜주어 외부에서 침투되는 바이러스, 각종 세균들로부터 저항력을 높여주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환절기에 쉽게 걸리는 감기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이어트 효과, 피로회복, 노화 방지 등 많은 효능들이 있습니다.
봄동 섭취 시 주의사항입니다. 봄동은 배추이므로 배추가 가지는 차가운 성질이 있습니다. 평소 맥이 약하거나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은 과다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으며 봄동을 먹을 때 생강, 마늘, 고추, 파 등 따뜻한 성질을 가지면서 매운맛이 나는 식재료와 함께 먹으면 부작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방귀는 자연스러운 생리현상이지만 그 소리와 냄새가 부끄러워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때는 종종 참게 되지요. 방귀는 음식을 먹으면서 딸려 들어간 공기가 장의 내용물이 발효되면서 생긴 가스와 섞여 배출된 것입니다. 방귀를 참으면 장내에 가스가 쌓여 복부 팽만이 생깁니다. 과식하지 않아도 빵빵하게 배가 부어오르는 복부 팽만감은 소화를 방해하고 속이 더부룩한 불쾌감을 주지요. 방귀는 방귀를 참는 버릇이 습관이 되면 대장이 부풀어 오르는 상태가 반복되고 결국은 대장의 운동 기능이 약해져 변비와 복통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뿐인가요? 방귀가 배출되지 못하면 독소가 혈액으로 침투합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피부를 통해 독소를 배출하려고 하는데 이 과정에서 여드름 및 각종 피부 트러블이 생깁니다. 따라서 방귀는 제대로 내보내야 장 건강에 좋고 우리 피부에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방귀를 뀌고 싶어도 잘 나오지 않는데 어떡하냐고요? 우리의 장을 점령한 가스를 한 번에 뺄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동작 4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며 함께 따라해 보세요.
고양이 등펴기 자세. 요가하는 사람들은 다 안다는 방귀 잘 나오는 자세가 바로 고양이 자세입니다. 무릎을 굽히고 앉은 자세에서 팔을 어깨 너비로 유지하며 앞으로 쭉 뻗어 밀어줍니다. 다리가 기역자가 되도록 엉덩이를 위로 밀어 올립니다. 이 자세를 60초 정도 유지해줍니다. 이 자세는 가스 배출에 효과적이고 허리와 근육 운동에도 좋습니다.
바람 빼기 자세. 똑바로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골반 너비로 벌린 후 양쪽 다리를 손으로 감싸 가슴까지 끌어당깁니다. 골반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며 천천히 부드럽게 호흡을 해줍니다. 이 자세는 장에 강한 자극을 주어 가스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쪽 다리 비틀기 자세. 똑바로 누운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반대편 다리 쪽으로 넘겨줍니다. 상체는 그대로 있고 하체만 돌아가도록 하여 30초 동안 유지해줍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30초 동안 유지합니다. 쪼그려 앉기 자세. 이 자세는 화장실에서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린 상태에서 앉았다 일어났다를 천천히 반복합니다. 하체의 힘을 사용하면서 외괄약근을 이완시켜 가스 배출을 돕는 동작입니다.
어떠세요? 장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드시나요? 이 동작들을 가스가 찰 때마다 꾸준히 해주시고 그래도 가스가 충분히 배출되지 않으면 이 동작들을 여러 번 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스가 생기지 않도록 음식은 꼭꼭 씹어서 천천히 드시고 규칙적인 운동으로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주는 것도 중요하니 잊지 마세요.